두 가지 아닌데 야들이 은근슬쩍 잠수 패치를 했다라는 거 첫 번째. 두 번째는
Three, two, one.
여러분들 파괴된 전리품의 상자 백 개는 과연 훈장을 몇 개를 줄까요? 백 개 까면 몇 개 줄까? 지금 삼백 개 있으니까 세 번 까볼게. 평균이 나올 거 아니야.
만 팔천 개.
만 팔천 개? 우당탕 최민철님은 삼만 팔천이백 개 예상한다는데.
백 개, 백 개면 만 팔천 개 될 건데.
자, 여러분들 그 성체 상자 백 개 까면은 훈장 몇 개 나올까요?
아니구나. 아니가 아니구나.
자, 과연 몇 개 나올까요?
삼만 이천.
보겠습니다.
어 지금 이거 뭐.
아, 형님 다 모으셨나?
백 개 깝니다. 딱 삼만 팔천팔백팔십칠 개.
우와.
이야, 최민철이 우당탕님 거의 근사치인데. 다음 두 번째 백 개를 한번 까볼게요. 딱 삼만 팔천팔백칠십사 개. 마지막 백 개 삼만 칠천육백사십삼 개. 그러니까 백 개 까면 거의 삼만 팔천 개 떨어지네. 평균 삼만 팔천 개 정도 되네요. 삼만 팔천 개. 그럼 과연 백 개 모으는 데는 얼마나 들까? 지금부터 체크해 보겠습니다. 한 시간 동안. 자, 한 시간 한번 볼게요. 한 시간을 성체에서 사냥을 하면은 이게 몇 개 나오는가 보면 답 나오겠지. 그러니까 백 개당, 백 개당 저거 나오니까 아니지. 이게 그 상자 백 개 모이는데 얼마나 걸리는가 시간을 보면 되겠네. 그럼 뭐 답이 나오겠네요. 그래서 천오백만 개를 훈장을 모으는데 대략적으로 어바웃으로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가 체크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런 거를 또 형님들이 알아놓으면은 조금, 예, 궁금, 궁금증 해결하는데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일반 유저들, 그러니까 뭐 중립분들부터 해가지고 모든 유저들이 시간과 노력과 열정만 투자하면은 명예훈장을 천오백만 개를 모아서 그 전설 스킬을 하나 배울 수 있다. 이게 포인트겠죠. 일반적으로 이제 그 뭐 중립 유저들 중에 거의 무과금이나 소과금으로 하는 분들 중에 어, 오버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 오버 분들의 메인 스킬이라고 할 수 있는 게 뭐 희귀 변신의 희귀 인형이라도 이제 그 라인 생활할 때 안 죽는, 안 죽는 게 제일 중요한 거고, 안 죽으려 하면은 프레이만 있으면 거의 안 죽거든. 그래서 프레이 스킬을 무과금으로 뽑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명예훈장 천오백만 개 모으는 겁니다. 김 팀장, 니가 봤을 때 봐봐, 사 분의 여섯 개면은 그자 사십 분에 백 개 맞잖아. 그때도 사십 분에 백 개 맞았거든. 그때 계산할 때도 한 시간에 백오십 개로 그때 계산했던 걸로 기억해. 지금 근데 솔직하게 얘기하면 이거 있죠, 이거. 이게 뭐고, 이거 잃어버린 두루마리, 이거 나오는 바람에 이게 좀 덜 나오는 느낌이야. 그때 한번 계산을 한번 한 적이 있거든. 한 시간에 백오십 개 나왔어. 야, 지금 분위기면은 지금 십 분에 열 개면은 한 시간에 육십 개란 얘긴데, 이거 완전히 앞뒤가 안 맞는 거거든. 근데 지금은 의미가 없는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원래 이렇지가 않아요. 이게 앞에 그 이 두루마리 안 나올 때 계산했던 게 있거든요. 그 한 시간 반에 백 개가, 저 뭐야, 사십 분에 백 개가 맞거든. 사십 분에 백 개인데 한 시간에 육십 개면은 한 시간 사십 분에 백 개란 얘긴데 거의 두 배 이상 안 나온다 보면 되네. 이것, 이것 때문에 이게 패치가 됐다라기보다는 그냥 몰래 패치 같은데, 느낌은. 지금 성체 돌면은 무조건 성체 시간이 아깝네. 난 솔직히 요거는 계산을 안 해봤거든. 근데 지금 성체 돌면은 무조건 손해인 것 같은데? 야, 이거 빨리 유저들한테 알려야 되겠는데? 지금 성체 돌리면은 완전히 뭐 갖고 놀리는 느낌인데, 성체 충전석을 이따구로 하면은 살 필요가 있나? 원래 한 시간 돌리면 한 백사십 개, 백오십 개는 모았는데, 충전, 저 상자 저거를. 지금 일 분에 한 개꼴로 나오니까 한 시간 돌리면 육십 개 나온다는 얘긴데, 반도 안 되게 나온다는 얘기 아니야. 그 뭐 엔씨가 뭐 전설 스킬을 호락호락 줄 아들은 아니지만은, 이거 그 뭐야, 돌풍으로 그 시-, 던전 시간 충전석 만드시는 분들 생각 잘 하셔야 되겠다. 옛날처럼의 그 퀄리티가 나올 거라 생각하고 충전석을 만들면은 마탱이 갈 것 같아요. 이거는 한 시간에 여섯 개를 먹는다고? 오십 레벨 구간이. 절액 구간은 더 안 나오는 것 같으면. 근데 절액 구간이라서 안 나온다기보다는 네가 잡는 속도가 느려서 좀 적게 나오는 가능성이 높지. 근데 지금 얼핏 계산을 해도 일 분에 한 개꼴로 나오거든. 아, 이건 좀 문제가 있네. 지금 잠깐 스파트 올라갔는데 삼십 분만 볼게요.
이게 명예훈장으로 전설 스킬을 일반 유저들이 막 배워버리면은 저가 팔아먹기가 애매하잖아.
그래.
그러니까 명예훈장으로 전설 스킬을 못 배우게 하려고 처음에는 이제 성체 충전석이고 뭐고 이걸 만들어 놨었는데, 맨 처음에는 일주일에 일곱 개를 바꿀 수가 있었어. 근데 어느 날부터 일주일에 여섯 개로 바뀌었거든. 근데 이번에 자연스럽게 잠수 패치한 것 같아. 이번에 그 두루마리 나오면서, 두루마리 나오기 전까지만 해도 어, 훈장 상자가 꽤 나왔어요. 사십 분에 백 개 정도 나왔는데 지금 내가 사십 분을 돌려볼 거예요. 자, 십일 분 삼십 초 남은 것 같은데 사십 분 돌리면 한 오십 개 나오지 싶네. 이 파괴된 전리품 상자 이 두 개를 합치면은 옛날 카운트가 나와요. 삼십 분에 육십팔 개, 한 칠십 개 정도면은 맞지. 한 시간에 백사십 개니까 얼추 맞잖아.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건 두 가지죠. 운영진 측에서 원래 상자가 나오는 건데 이걸 갖다가 뭔가 계산을 잘못해 가지고 상자가, 상자는 나오되 두루마리가 나오면서 상자 나오는 걸 두루마리로 템을 포개버렸던가. 만약에 그런 것 같으면은 지금 이 이벤트 끝날 때까지는 성체 돌면 안 돼. 손해야. 왜냐면 성체 시간 한 시간이 얼마나 중요한데. 일반 중립들은 솔직하게 뭐 성체 돌아가지고 여기서 명예훈장 모은 거 가지고 전설 스킬 하나 배울 거라고 진짜 부푼 가슴을 안고 성체 진짜 열심히 돌거든요. 열심히 돌면서 조금이라도 성체를 더 빨리 돌고 훈장을 좀 더 빨리 모아가지고 전설 스킬 하나 배워볼 기라고, 그 과금 안 하는 친구들도 저 뭐야 돌품 가지고 지금 시간 충전석, 예, 던전 시간 충전석 이거 바꿔가지고 여섯 개씩 매주 이거 사는 사람들 많아요. 근데 그 사람들 갖고 노는 거지. 이런 식이면. 만약에 이게 제가 한 말이 맞다면 이거는 일반 유저들이 다 알아야 돼요. 왜냐면 지금도 이 순간도 이 내용을 그냥 신경 안 쓰고 그냥 성체만 돌려놓으면은 이게 그 훈장이 그냥 쌓일 거라고 착각하는 친구들 굉장히 많거든. 근데 만약에 다음에도 안 바뀌고 이런 식으로 넘어갔다 하면은 이거는 이제 보이콧을 하든가 수를 해야지. 이건 엔씨 쪽에 잘못한 게 왜 잘못했냐면 엔씨가 운영을 이렇게 하겠다라는데 뭐 일반 유저가 뭔데 뭐 말이 많노? 조금 주겠다는데 그럼 조금 먹고 떨어지라 할 수도 있는데 그럼 조금 주겠다라는 얘기를 해야지. 아무런 말도 없이 그냥 절반으로 줄여버리면은 이걸 잠수 패치라 하거든요.
일반 그 기대감을 가지고 있는 유저들은 멘탈 나가는 거예요, 이거. 그리고 돈으로 스킬 다 뽑는 사람들도 별 불만이 없어. 오히려 뭐 안 나오면 뭐 안 나오는 대로 뭐 또 만족할 수가 있지. 자기는 돈 내고 뽑은 게 있으니까. 근데 일반 중립들 위주하고 그다음에 일반적으로 소과금들, 무과금들 입장에서 이 전설 스킬 하나 보고 성체 죽자고 돈다고 유일하게 여기 이제 성체, 그러니까 던전 시간 충전소 이거를 현질해서 만드는 사람들한테는 굉장히 이건 데미지라는 거지. 그러니까 그 조그마한 현질이지만은 한 명한테야 뭐 돈, 돈 오만 원, 십만 원 밖에 안 되겠지만 그게 전국의 수많은 유저들이 다 합쳐지면 엔씨는 부당이익을 취하는 거거든. 어, 이런 것들은 유저들이 알고 하는 거하고 모르고 당하는 거하고 완전히 틀려, 느낌이. 그러니까 우리 같은 비제이들이 이런 걸 정확하게 계산을 해가 데이터를 만들어주면은 유저들이 적어도 판단을 할 수 있잖아. 아, 이런 걸 알고 내가 그래도 나는 살란다 하는 사람도 있고, 아, 이런 것 같으면 나는 안 살란다, 열받네, 이러나 저러나 별 차이가 없네, 어차피 못하는 거 나는 안 할란다, 포기하는 사람도 있고. 선택권이 있어야지. 이걸 드랍이 안 되게끔 얘기를 하겠습니다 라고 뭐, 어? 업데이트 사항에 알리든가, 성체, 성체 상자 드랍률을 조정하겠습니다 라고 알리든가, 아무 말도 없이 그냥 잠수 배치한 거야 이거는. 맞잖아요. 전설 스킬로 꼬시면서, 그러면서 매주, 어? 명예훈장 상자 팔아먹고 명예훈장 충전 팔아먹고 뭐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되지. 그러면서 또 성체 충, 던전 시간 충전석도 좀 팔아먹고 있잖아. 또 유저를 갖다 갖고 노는 거지. 이런 거는, 이런 건 솔직하게 형님들 가만히 있으면 안 돼요. 보이콧 해야 돼요. 단체로. 기만하는 거잖아. 엔씨가 원래 엔씨 했네 하고 넘어갈 게 아니야. 이런 건 우리가 정정, 정당하게 우리가 뭘 할 수 있는 입장이거든. 아니, 우리가 우리 돈 내고 우리가 게임하는 건데, 어, 우리가 돈을 내고 게임을 하는데 우리를 갖고 노는 거에 그냥 엔씨니까 그런, 그러니 하고 넘어갑시다 하는 건 말이 안 되는 거야. 물론 뭐 이래봤자 뭐 저 혼자만 떠들겠지만은 그래도 저하고 의견을 같이 하는 한 명이라도 있을 거 아니야. 그 형님들 있으면은 같이 우리가 목소리를 한 목소리를 내가지고 이런 건 바꿔줘야 돼. 적게 준다고 뭘 하는 게 아닙니다. 상자 적게 주면 오케이야. 그냥 적게 줘도 돼. 저가 적게 주겠다는데 뭐 어떡하겠어. 근데 적게 주면 적게 준다고 얘기를 해야 될 거 아니야. 내 말은. 처음부터 애시당초 처음부터 적게 주든가, 처음에는 많이 주다가 그러면 먼저 성체 열심히 돌았던 사람들은 특혜를 받는 거잖아.
갑자기 이게 지금, 예, 요거 지금 이벤트 조각 이거 나오면서부터 지금 일하고 있거든. 만약에 운영진의 실수라면은 사과하고 이거 빨리 저 뭐야 이 정상 참작을 하든가 하고, 은근슬쩍 이런 거 또 패치하고 이러면 안 돼. 유저들을 너무 호구로 보지 말고 알로 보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엔씨는. 자, 원래 사십 분에 원래 이게 백 개가 나왔어요, 평균적으로. 지금 이제 보이시죠, 형님들? 삼십구 분 오십칠, 오십팔, 오십구. 자, 사십 분을 돌렸는데 오십사 개 나왔거든요. 요거 두 개 합치면 몇 개입니까? 백두 개죠. 사십 분에 백두 개가 맞다니까? 그러니까 이거 두 개 합치면은 원래, 원래 나오는 이 상자가 사십 분에 이거 두 개 합치는 숫자가 나와요. 근데 이 두루마리가 나오면서 이거만큼이 빠진 거야, 지금. 두 가지 아닌데 야들이 은근슬쩍 잠수 패치를 했다라는 거 첫 번째. 두 번째는 운영진의 계산 착오로 인해서 두루마리가 나오면서 이게 안 나오게끔 이렇게 계산을 잘못했다라는 거. 이 두 가지가 있겠죠. 그렇죠. 공론화 해가지고 한 명이라도 열심히 뭐 투자를 하고 노력을 했으면은 정당하게 받아가는 게 좀 맞다고 봐요. 근데 이 주 전에 두루마리 나오기 전하고 지금하고 이렇게 차이가 있다는 거는 말 한마디도 없이 이렇게 차이가 있다는 거, 이건 문제가 있다는 거거든. 영상 만들 테니까 형님들 의견 한번 받아봅시다. 누구 말이 맞는가. 자, 오늘 방송은 형님들 여기까지만 하고요. 어, 저는 또 내일 또 찾아뵙겠습니다. 좋은 밤 되시고, 예, 편안한 밤 되시고 좋은 꿈 꾸십시오. 내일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